오늘의 게임은 Escape the Lord입니다. 감옥에서 탈출을 해서 도망치는 게임인 것 같죠? 드디어 자유를 찾았다. 자, 어디에서부터 일단 자유를 찾았습니다. 감옥에서 도망을 쳤거든요. 바로 올라가 줍니다. 요렇게 일단 도망치면 되거든요. 일단 빠르게 도망치자. 들키기 전에 가야 돼. 경고, 경고. 개들을 풀어주세요. 자, 일단 경비견들을 풀기 시작했나 봅니다. 저는 도망갑니다. 숲속으로. 안녕히 계세요. 자, 이러면 개가 풀렸죠. 개들을 조심해. 자, 앞에 개가 있는데 저 개를 조심해야 됩니다. 이 개가 제일 위험해 보이는구만. 일단은 위험해 보이지만 점프하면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지나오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가면 돼요. 조심하면서 이렇게 넘어주고 여기도 이용 띄워주면 됩니다. 아이고, 이렇게 하면 죽는 것이고, 천천히 넘어주면은 쉽게 갈 수 있다는 말씀. 오롱. 자, 됐고 앞에 뭔가 또 있죠? 여긴 또 뭔데? 말이에요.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 자, 유용하게 말이 있었구만. 누구가 준비해둔지 모르겠지만, 자, 도망갑시다. 여긴 사막이군. 멀리 도망왔어. 벌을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벌을 조심해야 되는데, 아이고, 오, 벌이 위험하지만 말 정도야 뭐 벌 못 뛰어넘으면 이거 안 되지. 뿅, 뿅. 연속된 점프 잘해주시고, 3명이 와도 무난합니다. 자, 아직까지 잘 도망치고 있어. 말이면 못 쫓아오겠지. 이건 어떻게 피하는데? 요거는 뭐 피할 수 없는 거였고 너무 많아 이거는. 어딘가의 집이야. 뭐야 여기? 여긴 어디지? 어딜까 여기는 도대체? 오, 깨어났구나. 사막에서 당신을 찾았어요. 아니, 벌이 너무 많았어. 그건 피할 수가 없었거든요. 가야 해요. 그들이 날 잡으러 와요. 도망쳤거든요 제가. 여기는 안전해요. 당신은 쉬어야 해요. 아니, 안전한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이 정도면은 스파이 아닐지. 아버지에게 경고해야겠어요. 콜콜콜콜콜콜콜콜콜. 아, 그래서 잠들어 버렸구나. 자, 이렇게 아침이 된 것 같아요. 어떻게 잘 잤나요? 좀 나아졌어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아버지에 대해 뭔가를 말했어요. 아, 이 땅의 왕이신 우리 아버지가 위험에 처해 있어요. 귀족들이 아버지를 죽이고 무력으로 왕자를 차지할 계획이에요. 아, 이런 스토리가 있었구나. 귀족들의 사람들이 나를 포로로 만들었어요. 귀족이 나를 미끼로 삼으려고 했지만 저는 도망쳤어요. 아, 이렇게 해서 도망친 스토리가 된 것 같아요. 정말 무섭네요. 귀족이 어떤 조치를 취하기 전에 당신은 왕에게 경고하러 가야만 해요. 나는 폐허 옆 성으로 가는 지름길을 알고 있어요. 옆 성으로 가는 지름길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여기가 지름길인 것 같은데 이 길을 따라가면은 성이 나온다는 거겠죠. 자, 성이 나오는 곳에도 가성비 좋게 개가 지키고 있습니다. 경비병은 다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경비는 하나도 없네요. 아니, 몬스터가 거의 대신 지켜주고 있잖아. 이 정도 되면은, 그쵸? 아니, 경비는 하나도 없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피해? 한 번에 점프해주면은 쉽게 피할 수가 있죠. 여기 옆에가 바로 성이 있다고 합니다. 가자고, 어서. 자, 여기가 성인데 일단은 경비병들이 다 쓰러져 있구만. 아니, 뭐야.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와, 다 쓰러져 있죠? 오! 세상에나. 오, 안 돼, 아버지.
제가 늦게 왔어요. 나는 당신이 아버지를 구하러 올 줄 알았습니다. 나에게는 더 좋죠. 이렇게 하면 당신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당신은 죄수가 될 것이고 전 왕이 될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당신은 내 사병들을 상대로 지금 당장 항복해야 해요. 당신은 이 일로 대가를 치러야 해요. 어떤 대가일지 모르겠지만 대가를 치를 수 있을까? 근위병, 그를 감옥에 데려가. 아니, 이렇게 해서 감옥에 갇혔잖아. 어떻게 보면 이게 왕의 통솔 능력이 부족해서 반란이 일으킨 거 아닐까? 그런 것 같죠. 아, 왕의 자질이 부족했다. 아, 뭐 그거였던 것 같습니다.